예, 안녕하십니까. 자, 유튜버 김하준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쿠키런이죠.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, 자, 쿠키런 맞습니다. 예. 제가 좀 말 버벅거리거든요. 예, 뭐, 어쨌든 간에, 제가, 다이노사워 그 쿠키를 갖다가 제가 플레이를 해봤는데요. 제가 펫을 못 사가지고, 이번 좀 제대로, 예, 쿠키를 하려고 합니다. 자, 그러기 전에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여러분들께 언제나 즐거움을 선사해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예, 저 언제나 방송 찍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그리고 또 제 목소리가 개 같다고 하지 마세요. 저도 변성기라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생얼을 공개하면서 방송 찍는데 그림자 때문에 제 얼굴이 제대로 안 보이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저의 방송이 많이 끊길 수도 있다는 사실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은 부스터 뽑기 해가지고, 예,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제 방송 보시는데 제 얼굴 나왔다고 못생겼다고 하시지 말아주세요. 예. 자, 오늘도 지극히 평범하고도 평범하고도 평범한 하루군요. 예. 평범한 게임 플레이 아주 좋습니다. 뭐 일단은 펫이랑 쿠키의 다이노사워 그거 뭐냐 보유 펫 있잖아요. 보유 펫 갖고 이거 드디어 좀 제대로 해보니까 좀 할 맛이 나네요. 그쵸? 나만 그런가? 자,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 한 번만 눌러주세요. 터치 해주시면 저의 방송에서 아주 재밌는 동영상도 많이 있으니까 그것도 봐주세요. 아, 이렇게 완전히 드립 없이 방송 찍은 전 난생 처음이야. 나 원래 애들 이거 보는 애들, 아니 내 방송 보는 애들 즐거우라고 내가 별 이상한 드립은 다 쳤는데, 아, 그냥 이렇게 지루하게 합시다. 어린이날도 이제 지나는데 뭐, 아유, 그 시한전은 쳐요. 임시 휴일. 게다가 내일이면 토요일, 일요일, 어? 4일이나 쉽니다. 4일. 아, 네, 왜 이러지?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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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먹어야 돼, 무조건. 먹었다. 미스테리 박스. 오, 이거 또 나왔어? 아주 좋구만. 뭐, 이거 어차피 뭐 심심해서 방송 찍는 거니까, 뭐, 아유.
오, 되게 좋네요, 이거. 내가 원래 소환수 소환시키는 그런 쿠키를 내가 좋아하거든. 눈설탕처럼. 그런 쿠키처럼 이렇게 내가 소환수 소환시키는 뭐 그런 쿠키를 내가 딱 좋아해. 소환수도 나쁘지 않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다치지? 내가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? 뭐 사람들 전부 다 뭐 이런 실수를 할 수 있죠. 아, 저는 BJ가 꿈입니다, 여러분들. BJ도 꼭 해보고 싶어요. 그래서 BJ는 딱 해야 되는 게 좀 있어요. 그것은 바로 말이 많아야 돼요. 내가 용의 협곡만 이거 많이 해가지고 애들이 어떤 패턴 나올지 내가 다 알고 있다, 내가. 근데 내가 왜 다친지 모르겠어. 전에 것보다 지금 게 훨씬 더 나아요. 왜냐고요? 내가 장애물 잘 피해요. 근데 체력이 문제예요. 아까 전에 피한 건 너무 오랜만에 방송 찍어서 그런 겁니다. 부담이 좀 가가지고 긴장되고 좀 그래서. 예, 그리고 또 우리 언젠간 제가 곧 만들려고 하는, 자, 마인크래프트 만들려고 하는 게, 아, 내가 왜 이렇게 많이 다쳐? 아, 말하지 말까 그냥. 제가 werewolf로 왜 이어달리기 했는 줄 아세요? 장애물이 많으니까요. 예, 진짜 편해요, 나름대로. 오, 또 나왔어! 아니, 이런 확률이? 젤리만 직행한다, 난 무조건.
자, 그리고 또 여러분들 이거 제 방송 보시잖아요. 그러면 여기 제 영상에다가 그 댓글 좀 많이 보내주세요. 알았죠? 제가 자력이 너무 좀 약해요. 그래서 헛자 헛자 헛자. 와, 내가 여기까지 올 줄이야. 내 자신이 엄청 대단해. 뭐 파괴 점수 뭐 그런 거 없나? 오! 이야, 역시 난, 이야, 여러분들 이런 거 보셨습니까? 이거 미스테리 박스 이거 무지개 이거 3개 나오는 거. 야, 내가 보기에도 굉장하다, 야. 자, 이제 유물모기 딱 2개만 더 모으면 되겠구만, 이거. 자, 그렇다면 여기까지. 자, 유튜버 김하준이었습니다. 자, 가시기 전에 자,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빠빠.